우준아, 농구 해봐, 농구.
이렇게 이러고 있어. 그치? 이렇게, 쳐- 이렇게 손을 쳐다봐야지.
농구.
야!
아, 축구하지 말고 농구하라.
저기까지 갔다 왔고.
축구는 어떻게 해, 축구?
어, 조심 조심 조심.
오, 현란한데. <laughs>
슛!
우준아, 오, 비보잉도.
슛! 해봐, 슛! 슛!
일어나서 슛해야지.
그런 거 하지 말고. 안 멋있어.
우준아, 우준아, 태권도는 어떻게 해? 태권, 태권도. 손으로도 같이 해야지, 손도. 태권도!
태, 건, 더,
그렇지.
조심해, 이러다 발 찰나.
누나도 한다.
건, 태, 태, 건, 더, 했잖아.
응, 응. <laughs>
너 아빠.